옳은 건강 정보.
숨은 건강 찾기 앱에서 모두 찾아보세요.
올손 캠페인, 나에게 맞는 건강 정보편.
최근 급격하게 체중이 증가해 과체중 상태로 빈혈 증상까지 생긴 강희.
집에선 누워만 있고요. 주말엔 맛집만 찾아다니다 보니.
야호! 맛집 찾았다. 먹어보자고.
강희는 점점 체중이 불어났어요. 강희야, 너 이러다 건강에 문제 생길 것 같아.
그러게, 요즘 몸이 무거워진 느낌이야. 좋아, 결심했어. 여름이 오기 전에 슬림한 강희로 돌아간다. 아자, 아자! 자, 그럼 다이어트를 검색해볼까?
초고강도 공복 다이어트. 한 달 만에 체중 십 킬로그램 감량 가능.
우와, 그래, 이거야. 이거야. 헛둘, 헛둘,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몸이 왜 이러지?
오, 강희야, 너에게 맞지 않는 운동을 하면 어떡해?
맞아, 그러다 큰일 나려고 정말. 뭐? 나에게 맞지 않는 운동이라니? 그런 게 있다고? 운동은 뭐든 다 좋은 거 아니야?
강희, 너 빈혈이 있던데 빈혈이 있을 땐 운동도 조심해야 한다고.
그리고 운동은 무조건 고강도로 하는 게 좋은 건 아니야. 몸 상태에 맞춰 적절히 하는 것이 중요하지. 나에게 맞는 운동법은 따로 있는 거구나. 내 상태를 우선 체크하고 나에게 맞는 올바른 건강 정보를 찾는 힘을 길러야겠어. 근데 나에게 맞는 운동? 그건 어떻게 알 수 있는 거야?
그건 바로 옳은 건강 정보가 모두 모여있는 숨은 건강 찾기 앱이 도와줄 거야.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숨은 건강 찾기 앱을 검색해보라고. 우와, 이런 방법이? 다 같이 나에게 맞는 운동법 찾기 숨은 건강 찾기 앱에서 확인하세요.